같이 오래요 오래요. 네, 간단히 좀 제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전 현재 지니컴퍼니라는 이벤트 업체 대표로 있고요. 전문 MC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행사를 재해석하다 전문 MC 이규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누누이 행사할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데 잠깐의 쪽팔림이 재산 증식에 도움이 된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인사드릴 때 뭐 앉아서 치시던 뭐 일어나서 치시던 여러분들 자유지만 누가 봐도 호응이 가장 좋은 팀에게 만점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좀 제 소개드리겠습니다. 행사를 재해석하다 전문 MC 이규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좋아 좋아! 본인 팀끼리 두 명씩 한번 마주보고 자리에 앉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자, 오른손 말고요, 왼손 들어주세요. 왼손으로 앞사람하고 한번 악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손 아니고 왼손으로 악수를 하는 이유는요, 심장과 심장을 맞댄다는 깊은 뜻이 있습니다. 악수한 상태에서 손 흔들면서 2023년도 그래도 함께 같이 가야 될 동료가 됐어요. 그쵸? 잘 부탁한다고 한마디 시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잘 부탁합니다. 오늘 좋은 시간 보냅시다. 우리 연애도 좀 제발 합시다. 남자친구들 앞에 있으면 남자친구한테는 군대 잘 갔다 오세요. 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이번엔 왼손 들어볼게요. 왼손을 손바닥을 하늘로 향하게 해주시고 본인 허벅지 아래로 딱 내립니다. 그 다음 반대손 번쩍 들어주시고요. 이 반대손은 손가락을 쫙 한번 펴주시고 앞사람 손바닥 위에 손가락을 딱 올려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손가락을요, 콕콕콕 손바닥을 찔러볼까요? 찌르시다가 단순해요. 제가 잡아 라고 외치면 왼손은 잡고 오른손은 피하면 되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콕콕콕 찔러보겠습니다. 시작! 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 잡아! 라고 외치면 잡으시는 거예요. 다시 갑니다. 자, 계속 콕콕콕 찌르시면 되세요. 시작! 콕콕콕콕콕콕콕콕 콕인데 또 찍으시죠? 그쵸? 네, 화내고 있어요. 이번엔 양손을 쭉 펴볼게요. 그 상태에서 손바닥만 쭉 올려볼게요. 손을 맞대주시고 하이파이브를 치란 말도 안 했는데 치기 시작했죠? 여러분들이 얼마나 앞에 있는 사람과 잘 통하는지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 맞대주시고요. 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 맞으면 아싸! 탕수육 깐풍기 하나 둘 셋. 부먹 찍먹 하나 둘 셋. 아싸! 소주 맥주 하나 둘 셋. 1번 박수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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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짜자자자작 짜자자자작 짝짝 짝 짝짝짝짝짝 짝. 오른쪽 왼쪽 앞으로. 오케이. 짝 짝. 그렇지. 짝 짝짝짝 짜자자자작 시작. 짝 짝. 오른쪽 왼쪽 앞으로! 오른쪽, 왼쪽, 앞으로! 다 같이 오늘 즐겁게 놀 사람들만 소리 질러주세요! 오늘 우리 팀의 이 사람의 팀장님이 되면 100% 우리 팀이 우승할 것 같다 하시는 분 한 분씩만 좀 뽑아가지고 무대 위로 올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팀장님들은 우리 팀원들이 인정을 해주셨고 이 인정을 받기 위해선 여러분들의 댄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곳이 클럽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예열을 시켜주세요. 예열을. 자, 갑니다. 음악 주세요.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한 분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이야! <laughs> 눈치 게임 할 겁니다. 1번부터 14번까지 말씀하시면 되는데 맨 마지막 숫자를 외친 사람은 탈락, 동시에 일어나면 탈락입니다. 준비 시작! 아, 4탈락 들어가겠습니다. 4탈락 들어갈게요. 몇을 외칠 건가요?
3 하겠습니다.
3을 외친다고 했습니다. 몇을 외칠 건가요?
1이요.
2를 외친다고 했고요.
같이 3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3조와 1조에게 2만 점씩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팀장님 손 들어볼까요? 안 깨지는 물건으로 하나 번쩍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건을 오른쪽 사람한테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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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이라고 외쳤을 때 갖고 있는 사람이 벌칙을 받는 게임입니다. 자, 음악과 함께 물건 전달하겠고요. 노래를 모르면 박수를 치시고 아시는 분들은 따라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다 같이 머리로 박수, 박수, 박수! 자, 전달, 전달! 좋아, 좋아, 좋아! 5, 4, 3, 2, 1, 그만! 걸린 사람 자리에서 일어서! 첫 번째 벌칙은요, 엉덩이로 이름 쓰기 한번 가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아! 음악 주세요! 다 같이!
5, 4, 3, 2, 1, 그만! 걸리신 분 손 번쩍. 걸리신 분은 운이 더 좋아요. 걸리신 분 빼고 전체 핸드폰 들고 자리에서 일어서. 자, 걸리신 분들은 벌칙 받아야 되잖아요. 원을 만들었으니까 어깨 동무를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자리 뛰기 출발! 자, 오른손 높이 들어주시고 오늘 마지막이에요. 저랑 하는 거 준비됐나요? 즐길 준비됐어요? 다 같이 뛰어! 다 같이 두 명 만나주세요. 내 앞사람이 나보다 잘생겼거나 혹은 예쁜 것 같다 소리 질러주세요. 다시 한 번 더 미친듯이 뛰어! 다 같이 오래요 오래요. 자, 이제 마무리 지을 거고요. 어떻게 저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즐거우셨던 분들만 좀 박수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학생회분들이 오늘 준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학생회분들한테 고생 많이 했다고, 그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고 박수 한번 더 크게 부탁드리면서, 너무 고생하셨고 여러분들 술 제발 부탁인데 적당히 맛있게 재미있게 즐겁게 놀고 내일 마무리 알차고 행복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나요? 고맙습니다. 그러면 저희 물러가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너무 수고하셨고 전 행사를 재속하다 전문 MC 이규진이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